포항시 구룡포 시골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포항시 구룡포 병포리 145-2번지, 용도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, 지목은 대지, 토지면적은 약 43평, 주택면적은 약 12평, 매매가는 4800만원, 구룡포항 근처 시골주택 소개입니다. 지금부터 본주택으로 가보겠습니다. 본주택은 2차선 도로에서 약 15m 안쪽에 있는 주택입니다. 차량 진입은 불가하나 거리가 가까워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참고로 본주택까지의 도로는 현황도로입니다. 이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본주택은 구룡포읍에 있는 시골주택입니다. 오래된 주택이니 수리가 필요한 주택입니다. 외부에 있는 화장실 역시 수리가 필요해 보입니다. 본주택은 본채와 아래채로 되어 있습니다. 때문에 수리를 하신 후 임대를 하셔도 좋아 보이는 주택입니다. 이곳은 주택 뒤쪽에 있는 샤워실입니다. 이곳에 화장실을 만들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다음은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본주택의 옥상은 일부 바다뷰가 나오는 옥상입니다. 옥상을 잘 정비하여 여러 용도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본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본채는 방 2칸, 거실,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본채는 상태가 좋아 도배장판만 하신다면 사용 가능합니다. 제 생각으로는 전체적인 상태가 양호한 주택이라 판단됩니다. 주소를 올려놓았으니 직접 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. 이것으로 본주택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